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최정 9단과 중국의 한이저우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백이 이렇게 아래쪽을 붙였는데요. 여기는 이제 뭐 많이 두는 거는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두거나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둘 수도 있죠. 자, 하지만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아래쪽으로 붙인 이유는 최정 9단과 싸우기 싫다. 예, 그동안 이제 좀 얻어맞아 두들겨 맞다 보니까 예, 아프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는 진짜 이렇게는 두지 마라. 예, 이런 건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이제 흑돌이 하나 있기 때문에 백이 벌릴 공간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이만큼 최정 9단과 예, 싸우기 싫다 이거죠. 자, 지금 여기에서 백으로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행마고요. 자, 이렇게 두는 거는 뭐 요 한 점을 버리고 타협을 하겠다 이겁니다. 예. 자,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흑이 젖혔는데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거를 끊으면은요, 흑이 있고 요거 둘 때 틀어 막아서 예, 이거 그냥 백돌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뭐 후퇴를 해서 예, 한 점을 이제 버리겠다 이렇게 합니다. 지금 이제 최정 구단이 늘은 거는 뭐 백이 요렇게 잡으면 이제 뚫고 나가서요. 이거는 이제 백돌 넉점이 걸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간접적으로 여기 끊어지는 곳을 이제 방어를 한 거고요. 자, 이렇게 돼서 초반에 아주 재미나게, 예, 아주 재미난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최정 구단이 정말 이 아마추어틱한 이런 감각, 예, 이런 걸 보여주는데 예전에 이렇게 두면 어디서 바둑 배웠냐 하고 혼났었거든요. 예, 너무 예, 기원 막바둑처럼 둔다. 예, 근데 요새는 요런 수들이 인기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날일자로 이 굳힌 것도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흙 모양이 크니까 백이 내 모양도 키우는 이런 수를 많이 두는데요. 예, 저 좌상귀 쪽을 날일자로 굳힌 거는 일단 흙 모양을 견제를 하겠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이저우 선수가 최정 구단에게 무지하게 최정 구단을 의식하고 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튼튼하게 이렇게 두었는데요. 드디어 예, 특공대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 둔 거는 굉장히 위치가 재미나죠. 예. 지금은 이제 백이 워낙 깊숙이 왔기 때문에 이제 최정 구단도 타협을 할 수가 없는데요. 야, 이쪽으로 붙인 수가, 야, 이게 무지하게 까다로운 이런 수예요. 지금 백이 뭐 흑이 붙인 수의 의도는 뭐 이런 식으로 다 틀어막겠다 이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안에서 살 수 있느냐 이건데, 자, 지금 백이 이 붙인 거는 최정 구단의 의표를 찌른 한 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바깥쪽에 흑의 약점이 이렇게 드러나거든요. 그렇다고 이거를 느는 거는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끊어서 활용하면은요. 예, 이게 이제 틀어 막히는 게 선수고 이런 식으로 뭐 끼울 때 흑이 바퀴가 괴롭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귀를 튼튼하게 이었는데 여기에서 그동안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계속해서 이제 가드만 내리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천지대패를 들어갑니다. 이제 그냥 꼭 참고 있던 사람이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좀 당황하죠. 자, 그래서 초반부터 이 초대형, 예, 패가 벌어졌는데요. 자, 계속해서 늘었고요. 여기에서 이 한이저우 선수가 이제 타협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최정 구단이 5점을 잡기는 했는데, 지금 흑이 뭔가 한번 이제 굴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깥쪽에서도 이렇게 활용당하는 거 있고요. 또 이쪽 뭐 잡히는 것도 선수기 때문에 부분적인 이제 전투에서는 최정 구단이 승리를 차지를 했지만, 지금 이 자리를 백이 오게 되니까 전체적인 이, 예, 그 뭐라고 그래야 되냐. 전쟁에서는 백이, 그러니까 전투에서는 이 한이저우 선수가 이제 최정 구단에게 양보를 했지만 이 전쟁은 한이저우 선수가, 예, 승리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요 지금 흑집을 어쨌든 깎으면서 백 모양 세력이 이제 생겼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니까 이 모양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요 장면에서 이제 최정 구단이 어우, 백돌 잡고 나서 이 돌을 잡고 망하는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자, 지금 이제 계속해서 요거를 못 두고 위로 엉거주춤 갔는데 이렇게 날일자로 달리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습니다. 예, 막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무식하게, 예, 싸움을 걸어가면은 이게 흑이 곤란하다. 예, 이런 거죠. 자, 그러니까 하나 이제 옆으로 이렇게 비껴서 두었고요. 자, 계속해서 입구자 두니까 또 최정 구단이 효과적으로, 예, 방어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흑이 워낙에 엷어가지고요. 예, 어쨌거나 한이저우 선수가 정말 기분 좋은, 예, 이런 흐름인데요. 최정 구단 입장에서 계속해서 이제 공배를 두어야 되니까 이게 뭐, 예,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수를 두었는데 집이 하나도 안 생겼거든요. 그동안 이제 백은 여기다가도 집을 챙기고요. 여기다가도 챙겨서 여기서 이제 좀 보태준 거, 예, 이 본전은 다 뽑았다. 예, 고기값은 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끼웠는데요. 요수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뭐냐면은 흑돌이 그냥 날일자로 이렇게 오게 되니까 이제 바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사실 여기는 백이 단수 치는 게 있기 때문에요. 흑이 뭐 틀어 막아도 집이 되는 곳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그냥 이런 식으로 뭐 두텁게 하나 따내거나요. 아니면 아예 그냥 가장 쉬운 거는 뭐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해서 이 흑돌들이 아직 못 살았으니까 흑돌들을 이제 공격을 하는 거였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템포를 늦추니까요. 최정 구단이 반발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 요렇게 위로 한 칸 뛴 것도 이제 느슨한 수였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백이 들여다보고 만약 이렇게 아주 돌직구로 공격을 갔다고 하면 최정 구단이 손을 뺄 수 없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느슨하게 두니까, 자, 백이 아까 끼워서 이게 왜 악수냐면은 흑돌들이 뭐 여기랑 여기 이렇게 흑돌들이 쌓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들어가는 수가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붙이니까, 자, 젖히고요. 자, 들여다보고 한 칸 뛰어서, 한 칸 뛰어서 이제 연결을 하겠다. 이렇게 합니다. 백의 입장에서도 여기가 다 깨지게 되면은 이거는 집으로도 손해가 크지만 당장 5점이 위태위태해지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붙이고 틀어 막았는데, 여기서 있는 거는 이제 뚫어서 이거는 백이 좀 위험하죠. 흑돌을 못 잡으면 거의 끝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위에서 틀어막았는데, 자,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살짝 들여다봅니다. 이 들여다본 거는 이제 붙이는 걸 노리겠다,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붙이고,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하나 슬쩍 들여다본 다음에 꽉 이어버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안 받을 수가 없는데요. 자, 지금 여기에서 귀를 지키는 거는 이제 이어버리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도가주고요. 이거는 이제 뭐 여기 단수 치는 거랑 꽉 있는 거 맛보기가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백이 이었는데, 자, 끊게 되니까 이 귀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고, 붙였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패를 피할 길이 없어요. 뭐 백이 이쪽으로 이렇게 젖히더라도 흑이 아래쪽으로 빠지면은요, 단수 치면은 있고, 결국 뭐 이런 식으로 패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뭐 백이 치면 이거는 손해가 더 크기 때문에, 예, 붙인 거는 이제 뭐 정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문제는 이게 워낙 팻감이 크기 때문에 백도 마땅한 팻감이 없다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느는 것도 이제 팻감이 됐고요. 자, 이렇게 둬버리니까 여기서 백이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팻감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지면은 뭐 여기 잡힌 것뿐만 아니라 이쪽도 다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따냈는데 여기를 이어버리게 되니까 지금 백돌들이 무지하게 약해졌습니다. 이 귀는 원래 백집이었기 때문에 흑이 약간 이제 보태준 거는 맞긴 하지만, 예, 뭐 집으로 치면 두세 집 정도, 예, 보태준 건데 이게 백돌이 너무 약해지니까요. 원래 아까 백이 이 흑돌을 공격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한 칸 뛰어 나오니까, 예, 최정 구단이 이제 공격을 시작을 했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뭐 파상 공세를 펼칩니다. 지금 여기가 이렇게 이제 또 두터워지니까 뭐가 문제냐면은 이쪽 백돌 6점이 또 아까 이 단수 쳐서 팻감을 쓴 수는 완전 대약수죠. 이 6점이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한이저우 선수가, 예, 정신 못 차리고 요 2점이라도 이제 먹고 살겠다 이렇게 하니까 요거 두면 이제 이렇게 둬서 2점 먹고 살겠다 이거죠. 최정 구단이, 예, 반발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장면에서 바꿔치기가, 예, 벌어지게 되는데요. 자, 일단 백이 요 흑돌 석점을 잡기는 했지만 문제는 이 중앙이 떨어졌습니다. 이 중앙에 이제 바둑돌만 다섯 9개이기 때문에 이게 30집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백이 잡은 것도 큰데 이 중앙이 너무 크니까, 자, 계속해서 눈물 나는 거는 이제 또 하나 후수로 받아야 된다 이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신이 났습니다. 이 중앙, 예, 요거는 이제 잡았으니까 반대쪽에 있는 백돌 6점도 내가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쾅 붙여버렸는데, 자, 계속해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발버둥으로 안 칠 수가 없죠. 뭐 이럴 때 이제 막 크게 이런 식으로 젖혀주는 거는 오히려, 예, 백이 젖혀서 이건 상대방에게 흐름을 줍니다. 자, 일단 최정 구단은 백돌들이, 예, 연결하지 못하도록, 예, 퇴로를 끊어 두었고요. 이 장면에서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손을 뺐는데 참 이게 눈물 나는 이런 자리입니다. 지금 어쨌거나 여기는 말도 안 되게 큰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따내야 되는데, 이걸 따내면은 과연 흑이 이렇게 따냈을 때 백돌들이 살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잡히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백이 젖혀서 응수를 했는데, 야, 이거 하나 따내는 게 정말 이거는 그 속에 꽉 막혔던, 예, 무언가가 터지는 듯한 이런 한 수예요. 이게 잡히는 순간 바둑판 온 동네 방동네가 다 엷어지거든요. 일단 선수입니다. 예, 이 백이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두 집 내고 이렇게 사는데, 여기 두터워지니까요. 뭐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런 게 원래 좀 백이 선수로 할 수 있는 자리였는데 그런 게 또 사라지죠. 자, 계속해서 이제 뭐 최정 구단이 백돌들을 공격을 합니다. 막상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쉽게 사는 수단이 안 보이기 때문에 지금 말도 안 되는 대학수들, 예, 대학수들만 이제 골라서 뒀거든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 이제 슬쩍 물러나면서, 예, 집으로 꽤 이득을 받고요. 자, 두 집만 내고 살려줄 게 이거죠. 자, 그러면서, 예, 노리고 있었던 이 좌변에서 수를 내려갑니다. 사실 흑이 찔렀을 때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받아두면은 이제 아무 수도 안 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흑한테 이런 거 이제 선수로 당하면 이길 수가 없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최강으로 버티는데, 자, 이렇게 호구 쳐보니까 이게 또 백집에서 찜찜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흑이 꿈틀꿈틀, 시체가 꿈틀꿈틀 움직이는 거죠. 자, 지금 당장 이제 흑은 여기, 예, 이렇게 나와서 끊는, 예, 이런 수단이 있기 때문에 단수를 쳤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순간 뭐를 피할 수 없죠? 패를 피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이 아까 살았던 백대만은 팻감 공장이에요. 자, 따냈고요. 자, 팻감 공장이 있으니까 흑의 입장에서 이거를 죽을 때까지 이제 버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결국 이제 견디지 못하고 한이저우 선수가 여기로 두었는데, 지금 흑이 덥석 이거 신난다고 따냈다가 이제 밀어서 난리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래쪽으로 이렇게 늘어 두었는데, 계속해서 이제 패로 버티는 거죠.
밀고 따냈고요. 자, 계속해서 자, 여기에서 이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면 흑은 잇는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찌르고 끊어버리면은 백돌들이 뭐 패를 피할 수가 없죠. 백 대마가 근데 이건 이제 걸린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물러나니까 최정 구단이 한 칸을 뛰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 흑돌을 잡을 이런 방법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이 한이저우 선수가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버텨봤지만 결국 지금은 이 패를 해야 되는데 이 패는 패감이 백이 너무 부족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 이렇게 깨지면은 이거는 뭐 집으로, 예, 이건 뭐 집으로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바둑은 최정 구단이 이 우상귀에서 한 방에 이제 승기를 잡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